예쁘게 잘 찍어줘. 음.
어.
자, 이쪽으로 돌아, 이쪽으로 돌고 돌아서 이렇게 머리 전체적으로 다 보이게.
이렇게 머리 어, 이렇게 해서 모자이크로.
음. 야, 오늘 작품 머리 만들었네. 작품 머리. 자, 앞머리 흐름도. 음, 내가 오늘 예술 작품 만들었어요.
네, 너무 예뻐요. 하고 감사합니다.
그쵸?
늘 감사해요, 원장님.
네. 오늘 무대에서 아주 멋있게. 아유, 귀여워라. <laughs> 아우, 섹시해.
여기다 화장까지 하면 정말 예쁘겠죠?
음. 지금 여기가 포인트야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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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앞머리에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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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흐르는 여기, 여기를 포인트로 했어. 자, 포인트 잘 찍어주세요. 음, 이거 봐봐요. 쫙 포인트야, 여기. 전체적으로 쫙 한번 여기 좀 멀리 떨어뜨리면서. 음, 더, 음, 머리만, 머리만 집중적으로 쫙 포인트. 전체적으로 다 나오겠어? 음, 됐어요. 잠깐만.